안녕하세요. 어, 이고장 식품의 과업을 맡게 된 stoRemember 팀입니다. 어, 먼저 이고장 식품은 좋은 재료로 그 건강에 이로운 제품을 꾸준히 개발 및 판매하는 제, 기업이지만 시장에는 널리 알려지지 못했습니다. 또 많은 중소기업이 그러하듯 이고장 식품 또한 어, 제품의 개발에 전념하느라 외부 영업에 필요한 브로셔와 리플렛을 제작하는데 시간을 많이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고장 식품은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음, 어, 많은 식품 판매처의 엠디를 만나고 또 어, 더 많은 곳에 입점되기를 바라시기 때문에 비투비용 브로셔를 제작을 하고 소비자들의 재구매를 이끌기 위한 비투씨용 리플렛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어, 이고장 식품의 창업 스토리에 대해 먼저 말씀을 드리게 된다면 혹시 어린 시절 어, 질색을 하던 음식이 있으신가요? 네, 저는 있었습니다. 어, 가지나물과 콩을 특히 싫어했는데 부모님 몰래 버리기도 했습니다. 어, 많은 아이들이 저와 같이 이렇게 편식을 통해 부모님의 속을 썩였을 것입니다. 어, 이고장 식품의 부모님 또한, 아, 이고장 식품의 대표님 또한 어, 아이가 편식을 굉장히 심하게 했는데 이렇게 어렵게 얻은 귀한 아이가 편식으로 음식을 제대로 섭취하지 못하자 어, 아이도 먹을 수 있게 맛있고 건강한 제품을 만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셨고, 이를 통해 이고장 식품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승마늘 식혜, 십전대보 식혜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이고장 식품은 맛있고 건-, 행복하고 건강한 식품을 제조하고자 하는 재고, 만들자라는 모토로 이천십사 년부터 어, 침출차, 액상차, 그리고 음료 등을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어, 여기까지는 저희가 밖에서 보았을 때의 이고장 식품에 대한 스토리이며, 지금부터 저희가 다양한 방면으로 조사한 이고장 식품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고장 식품의 원재료는 남다릅니다. 이렇듯 이고장 식품은 어, 탁월한 효능으로 동의보감, 본초 강목 등 어, 다양한 고서에 자주 등장하는 약재를 가지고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고장 식품의 포지셔닝을 알아보기 위해서 어, 대표적으로 약도라지 꿀청과 생강총백 꿀청을 가지고 경쟁사 제품과 비교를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약도라지 꿀청 같은 경우에는 가격적인 면에서 이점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 또 꿀의 함량이 특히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포지셔닝을 한 결과 어, 저가격대에 속하고 또 어, 제품의 외관을 돋보일 수 있는 모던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강총백 꿀청 또한 어, 앞서 보셨다시피 어, 약도라지 꿀청과 비슷하게 낮은 가격대에 속하고 포지셔닝도 비슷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는 그 객관적이고, 아, 생생하고 객관적인 어, 소비자들의 의견을 보기 위해서 쿠팡, 지마켓, 옥션 십일 번가 카카오메이커스와 같은 오픈마켓의 제품 리뷰를 보며 소비자들의 의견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이고장 식품의 제품을 소비자들이 인식하기로는 어, 재료와 맛 그리고 디자인에 대해서 만족하는 리뷰를 보았고, 그리고 맛, 양, 가격에서는 어, 모든 제품도 그러하듯이 제품에 따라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에서 불만족한다는 리뷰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말씀드리게 되면 이고장 식품은 디자인 그리고 재료, 맛에서 강점으로 작용할 수 있고 어, 일부 소비자들에 한해서 가격과 향, 구성에 대해서는 약점으로 작용, 작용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고장 분석, 이고장 식품을 스왓 분석을 통해 분석을 해보았고, 결론적으로 어, 강점을 통해 기회를 살릴 수 있는 전략으로 에스오 전략을 통해 이 프로젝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고장, 어, 어, 이고장, 이 프로젝트는 이고장 식품의 대표 이미지와 대표 이미지와 스토리텔링의 슬로건을 선정을 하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제, 어, 그래서 여기에서 개발된 스토리텔링과 이미지로 어, 리플렛을 통해 고객의 구매를 이끌고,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비투비용 브로셔를 통한 판로 확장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고장 식품을 어떻게 하면 고객들에게 좀 더 친근하게, 아, 좀 더 효율적으로 다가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었고, 감성 컨텐츠를 이용해 보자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감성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어, 이성적인, 아, 기능과 성능을 중시하는 이성적인 소비자와 그리고 가치 중심의 소비를 하는 감성적인 소비자, 감성적 소비자를 같이 어우를 수 있는 컨텐츠가 될 수 있고, 어, 이에 대한 좋은 예시로는 박카스가 있습니다. 어, 박카스 같은 경우에는 어, 먼, 어, 이전에 그 장년층의 자양강장제로 포지셔닝 되었던 이미지를 어, 이렇게 확, 확, 그, 어, 화려하진 않지만 진심을 담은 메시지로 이렇게 새롭고 젊고 건전한 이미지로 브랜드를 탈바꿈하였고, 이에 따라 매출의 상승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고객의 마음을 이렇게 노크를 할 수 있고 있는 컨텐츠를 제작하기 위해 감수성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시집과 영화 등을 보며 컨텐츠를 구성을 했습니다.
여기 기존의 브로셔를 보시게 되면 어, 음, 객관적인 이미지로 그, 아, 적절한 이미지를 사용하여 신뢰성을 보여주긴 했지만 너무 많은 정보와 그리고 무분별한 색의 사용으로 통일감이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신뢰성을 높이며 소비자들의 감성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서정적인 이미지를 사용하고 또 그리고 정보 파악이 용이하게 페이지를 구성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고장 식품의 감성적인 키워드를 찾기 위해서 마인드맵을 통한 브레인스토밍을 진행을 하였고, 이고장 식품의 근간이 될 수 있는 대표적인 이미지를 선정을 하였습니다. 거기에는 건강, 가족, 맛, 영양, 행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 이 근간이 되는 이미지를 가지고 어, 다양한 시나리오를 생각해 보았고, 그중 저희에게 가장 잘 어울릴 것이라고 생각하는 소왕리, 작지만 행복한 확실한 이로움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부가적으로 선정한 이미지는 약선과 여유, 행복입니다. 작지만 확실한 이로움, 어, 저희가 선정한 이미지 어, 키워드를 기반으로 그에 어울리는 예시를 찾아보았습니다. 어, 다음과 찾아보았고 다음과 같은 이미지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어, 저희는 그래서 포근한 자연의 느낌을 기반으로 한 건강함을 저희의 대표 이미지로 선정을 하였습니다. 약간 보기, 보기만 하셔도 어, 조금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대표 이미지로 선정하는, 선정한 색으로는 어, 건강함을 나타내기 위한 초록색, 그리고 온화와 아니, 여유와 약선의 느낌을 나타내기 위한 이런 갈색 계열의 색을 선정하여 프로젝트를 제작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고장 식품의 tone and manner를 살펴볼 수 있는 예시로 이러한 리플렛을 찾아보았는데, 이런 리플렛과 같이 저희도 적절한 이미지를 사용하고 정보 파악이 용이한 페이지를 구성을 하며, 그리고 적절한 일러스트를 사용해서 서정적인 이미지를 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위기와 느낌을 보여주기 위해 예시로 작성한 자료입니다. 그래서 다음은 저희가 제작할 페이지의 구성을 말씀드리면, 먼저 이고장 식품에 대해 소개를 한 다음 이고장 식품이 현재 전략적으로 판매를 원하는 그 우엉차, 약도라지차, 연근차, 비트차 등의 침출차를 구성하고, 그 다음 액상차, 혼합음료 순으로 페이지를 구성할 예정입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